차관 그리고 제일 사단장 전 사단장이 이렇게 증인 선서도 안 하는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 대신해서 스스로 이렇게 처벌받고 싶으신 겁니까? 아니면 정말 어떻게 해서든 살아남고 싶은 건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아까 이 전 이종섭 장, 전 장관께서 차량 이동 중에 와이파이가 끊겼다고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대통령과는 보통 통화를 뭐, 뭐 텔레그램 보이스로 하십니까? 아니면 카카오 보이스로 하십니까? 어떤 데이터를 이용해서 하시나요? 와이파이가, 예.
일반, 일반 전화입니다. 일반 전화. 그러니까 핸드폰 전화입니다. 그냥.
근데 와이파이 끊긴 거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럼?
아니, 그때 차량으로 이동 중인데 전화가 바로 끊어졌습니다.
예, 그러면 와이파이 끊긴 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는 내용을 지금 답변하신 거잖아요.
끊어졌는데,
방금, 지금 방금 속기록 확인해 볼까요?
아니,
와이파이가 끊겨서 통화가 끊겼다고 하셨잖아요.
제가 그 기술적인 부분은 제가 전문적 지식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제가 그때 생각한 것은, 예, 그, 그러면 저, 그 정정하겠습니다.
그러면 답변을 잘못하신 겁니다.
저는, 아니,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은 정정해 드리겠습니다.
와이파이하고 음성통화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는 그때 통상 우리가 전화 끊어질 때 와이파이가 안 돼서 끊어진다 이런 인식 때문에 제가 그렇게 답변했는데,
그러면 음성통화 삼 회만 한 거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럼 다른 별도의 어플이나 데이터를 이용한 통화, 음성통화 하신 적 없으시죠?
없, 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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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신범철 증인도 아니죠. 전 차관, 임기훈 증인 잠깐 나와주시겠어요? 증인석으로. 신범철 전 차관이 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예결위 전체회의에서 답변하신 거 잘 알고 계시죠? 국방부 장관이 대통령과 통화를 했느냐라는 질문에 통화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다. 제가 장관께 여쭤봤다라고 답변하셨습니다. 사실과 아니죠? 여쭤본 건 맞습니까?
여쭤봤습니다.
근데요, 장관이 차관에게 거짓말했습니까?
통화한 게 없다고 말씀하셨고 그것은 칠월 삼십일일 상황이었고 저는 그걸로 이해해서 그렇게 답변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장관이 거짓말하셨네요.
마이크 좀 올려서 하세요.
아니, 이 팔월, 팔월 삼십일 예결위 전체회의에서 질문을 드렸잖아요.
예. 칠월 삼십일일 날 대통령께서 장관과 통화를 했냐 그런 취지로 이해했고 제가 출발을 하기 전에 국회를 제가 대신 가게 돼서 장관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그날 뭐 통화한 게 있느냐 그래서 없다고 하셨기 때문에 저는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냥 그때, 그때 당시 상황을 일 년 지난, 일 년, 그러니까 한 달 지난, 지난 예결위에서 이렇게 답변하신 거예요?
국회를 제가 대신 가기 때문에
제대로 확인하지 않으시고 사실관계 명확하지 않으시고 답변하신 거네요?
그 질문의 취지가 그 외압 관련 전화를 받았느냐 그거로 이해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통화했는지는 정확히 확인 안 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그것까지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럼 그냥 본인이 알고 있는 단편적 지식으로 답변하신 겁니까? 국회 질문에 대해서?
질문의 취지도 그거라고 이해했습니다.
아니죠. 이번, 이번 사건은 분명히 수사 외압에 대해서 질문한 거잖아요. 차관도 지금 통화한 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예, 아니 그거는 이, 아, 회수에 관련 거고 외압을 행사했다는 것은 삼십 일, 삼십
회수가 외압이죠. 회수가 외압입니다. 그게 바로. 그거는 나중에 재판에 가서 따져보시고요. 국민들이 보시기에는 왜 이첩된 수사 결과를 지들 마음대로 가져왔냐 이렇게 지금 의구심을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무튼 말씀하신 거는 그날 삼십일 일 상황으로 이해를 했고 그 상황으로 장관님께 여쭤봤고 그래서 답변을 했습니다.
신범철 증인 차, 차관도 팔월 이일에 대통령과 통한 거 맞죠?
예, 통화했습니다.
거기에서 대통령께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어, 대통령님과의 통화를 공개 석상에서 예, 밝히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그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수사 결과 다시 돌려 회수해 와라. 그러니까 회수해 와라 하신 거죠?
그리고 그것이 삼 조 일 항에 따라서 답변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답변하셔야죠. 그걸 답변 안 하시면은
저 다른 의원님들은 저 발언하는 의원님 외에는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차관님 앉으세요.
답변 드려도 예, 알겠습니다.
예. 아니 뭐 답변하실 것도 없다면서요. 말씀해보세요. 수사 외압이 아니라는데.
아, 그거는 장관님 질문에 대한 답이었고요. 제가 팔월 이일 상황에서 통화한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 조 일 항을 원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알겠습니다. 예, 그 뭐 사실 제가 질문드린 다, 이 답변이 아니라서 안, 않도록 하고요. 임기훈 증인은 국회 운영위에서 김계환 사령관과 통화한 사실이 없다고 하셨죠.
아, 예, 그렇습니다.
근데 왜 거짓말 하셨어요? 김계환 사령관과 통화하셨죠?
그럼 날짜를 착각했습니다.
아니 군 군인 아니세요? 지금 쓰리스타 장군이 지금 날짜도 몇 날 몇 시 몇 분 몇 초를 다투는 직업 아니세요?
날짜를 착각했습니다.
아, 이거 위증하신 거죠. 그건 뭐가 날짜 이렇게 중요한 사안이고 본인이 지금, 지금 처벌받기 전인데 직전인데 지금 그걸 날짜를 착각할 수 있습니까? 칠월 삼십일일 날 두 번 통화하셨죠? 팔월 일일 날 또 통화하셨고
통화했습니다.
통화하셨죠? 그러니까 근데 왜 통화 날짜와 기억이 안 난다고 하세요?
예.
정확하게 이 날짜 기억하시는데 지금은 기억하시죠? 그러면 아니 날짜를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기억했는지 안 했는지 정도는 사실관계 날 거 아닙니까?
지금은 기억을 당시 저 국회
해병대 사령관과 국방비서관이 통화하는 것도 기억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무슨 장군을 달고 있어요?
당시 질의는
안보실을 맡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 당시
당시 당시 질의는 칠월 삼십일일 날 통화했느냐라고 질의를 했던 것 같고 제 답변은 그 날짜를 착각했기 때문에 통화를 하지 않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김계환 사령관과 통화한 사실이 없냐고 물어봤었습니다. 운영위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전화를 언제 했다는 거야?
네.
이종섭 전 장관, 국방위 예결위에서 많은 거짓말 하셨습니다. 대통령과 대통령실 여당 의원과 통화한 사실이 없다고 했죠. 그러셨었잖아요. 신원식 전 의원, 현 국방부 장관과도 열세 차례 통화하셨습니다.
신원식, 예.
확인된 것만.
그날 질문이,
저 제가 수사권 있고 싶어요. 다, 다 한번 핸드폰 압수수색 해보고 싶어요.
아, 그날 국회 국방위 핵심 주제가 다 이 외압 관련된 내용이었고, 신원식 의원님이 질문하시는 그 과정에 그 표현에도, 아니, 그러니까 그 표현에도 엄정한 수사 이런 표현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그 수사와 관련된 것, 해병대 사건과 관련된 통화로 저는 이해를 했고, 그래서 없다라고 답변을 했던 겁니다.
이게 지금 다 외압 사건이죠. 그걸 포괄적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신원식 전 의원과 현 장관과 열세 차례 통화, 또 대통령과 네 차례, 조태용 안보실장과 통화, 임기훈 국방비서관과 통화, 통화, 그리고 경호처장, 국무총리, 국무조정실장 다 통화하셨잖아요.
예, 통화는 많이 했습니다. 제가 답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이때 시간, 잠깐 제가 답, 질문 끝나고 하세요. 그러면 이 박정훈 증인께서는 이종섭 전 장관에게 사건 처리와 관련돼서 당연히 사령관 결재, 해군 참모총장 결재, 장관 결재 맡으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수사 자료가 가고 나서 다시 돌려반 이첩하고 나서 회수한 사례가 있습니까?
회수된 사례 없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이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